순천대학교 의대 신설로 전남 동부권의 취약한 의료 인프라를 개선해야 합니다. 정부가 약속한 대학병원 여수 설치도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전남은 전국에서 유일하게 의과대학과 대학병원이 없는 최악의 의료 취약 지역으로 전남도민은 30년 넘게 의대 설립을 염원하고 있습니다. 전남의 17개 군이 모두 중증 응급의료 취약 지역이며 인구 1,000명당 의사 수도 1.7명에 불과해서 전국 평균인 2.1명에 훨씬 못 미치고 있습니다. 전남을 벗어나 수도권 대형 병원 등을 찾아서 원정 진료에 나서는 인원만 연 70만여 명으로 비용으로 따지면 2022년 기준 1조 5천억 원이 유출됐고 1인당 연간 의료비는 물론 중증 응급의료, 응급 외상 환자의 타지역 유출률도 전국에서 가장 높습니다. 이와 같이 전남의 열악한 의료 여건을 개선하기 위해 전남의 숙원인 국립의대 신설을 전남도민의 이름으로 정부와 국회, 관련 기관 등의 수차례 건의한 끝에 지난 3월 14일 개최된 국민과 함께하는 민생토론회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전남 국립의대 신설을 어느 대학에서 할지를 전남도가 의견 수렴을 해서 알려주면 추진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국무총리 역시 3월 20일 의료개혁 대국민 담화를 통해서 의대가 없는 광역자치단체인 전남의 경우 지역 내 의견이 충분히 수렴되고 절차에 따라 신청이 이루어지면 정부가 신속히 검토해서 추진해 나가겠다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후속 절차가 진행될 수 있도록 보건복지부와 교육부는 구체적 이행계획을 밝혀주시기 바랍니다.